미사일한테 다가가서 먹어야 됩니다. 근데 문제는 저 파란 거는 또 안 먹어져요. 자, 제가 무기를 세 번째 골랐는데요. 이렇게 되면 이 년 시스템. 자, 보시면 미사일이 두 개씩 나가게 돼요. 오락실에 가면 항상 빼놓을 수 없는 게임이 있었습니다. 바로 비행기로 총알을 피하는 종스크롤 슈팅 게임이죠. 날아오는 미사일을 다 피하면서 조그만 비행기로 대형 우주선을 때려잡던 슈팅 게임은 가볍게 즐기는 라이트 유저는 물론 고인물들도 많이 양산했던 사랑받는 장르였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모바일로 즐길 수 있는 기존과 다른 신박한 슈팅 게임이 새로 나왔습니다. 삼켜라 드래곤. 특이하게 미사일을 피하는 게 아니라 먹을수록 공격이 강해지는 슈팅 게임인데요. 미사일을 안 놓치고 많이 먹을수록 더 세지고 클리어 타임도 짧아진다. 아, 이거 speedrun하는 게이머들이라면 못 참거든요. 거기에 알피지 요소가 추가돼서 용들을 키울 수도 있기 때문에 난 컨트롤에 스트레스 받기 싫다 하는 분들은 레벨업을 통해서 스테이지를 넘기는 플레이도 가능하고요. 무과금 유저분들은 굳이 과금하지 않더라도 손으로 커버하는 재미를 같이 챙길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래서 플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처음 게임에 들어오면은 마왕과 함께 거대한 친구가 나오는데요. 이 친구가 심상치가 않습니다. 제가 쏘는 미사일을 다 먹어치우고 있어요. 뭐 여차저차 이 친구를 쓰러뜨리면은 이렇게 냠, 음, 냠이 이렇게 먹어주게 되고요. 이 친구를 먹게 되면서 주인공 일행이 진화를 하게 됩니다. 궁극기 획득, 탄환 삼키기. 어쨌거나 아까 전에 그 친구가 가지고 있었던 탄환을 먹는 능력이 주인공 일행에게 생기게 되고요. 이제 이 기능으로 게임을 하게 됩니다. 이게 어떻게 쓰는 건지 처음에는 굉장히 좀 헷갈렸는데요. 가만히 냅두면 이제 탄환을 빨아들이는 흡입 모드가 됩니다. 아무것도 안 누르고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빨아들이고요. 그리고 터치를 해서 움직이게 되면은 이제 지금까지 빨아들인 불을 뿜으면서 움직이는 뭐 그런 형태입니다. 자, 게임을 조금 돌려봤는데 이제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것 같아요. 어, 굉장히 매력적인 게임입니다. 자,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카드를 하나 고를 수 있게 되는데요. 이게 일종의 캐릭터 강화입니다. 어떤 걸 강화시킬 건지 이제 카드가 나오면은 고를 수가 있는데요. 문제는 이 카드 나오는 게 좀 랜덤이에요. 저는 이제 기본 무기에 대한 카드를 골라 볼게요. 지금 쏘고 있는 이 초록색 미사일이 기본 미사일인데 지금 초록색 데미지 오른쪽에 방금 고른 불 데미지가 추가가 됐죠. 이런 식으로 무기를 강화를 시킬 수가 있고요. 자, 이번에는 룬을 한번 먹어볼게요. 이 룬은 이제 상대방을 잡다 보면은 쫄들 잡다 보면 이제 아이템이 나오는데 그 아이템을 먹으면은 특수 공격이 나가는 뭐 그런 식입니다.
자, 이렇게 흡입을 해서 공격도 해주고요. 저 빨간 거, 저 세모난 거, 저게 룬이에요. 사라졌네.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흡입하면서 잡아주시면 되는데, 여기서 이제 카드를 고르실 때 주의할 점이 좀 연관된 카드를 고르는 게 좋다는 거예요. 자, 제가 무기를 세 번째 골랐는데요. 이렇게 되면 인연 시스템. 자, 보시면 미사일이 두 개씩 나가게 됐죠. 자, 무기를 여섯 개째 고르게 되면은 이 인연 레벨이 이 레벨이 됩니다. 일종의 콤보 시스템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건데, 같은 종류의 카드를 골라서 레벨업을 시켜주게 되면은 그만큼 캐릭터가 더 강력해집니다. 그러니까 나올 때마다 그냥 한 종류로 이렇게 좀 밀고 들어가는 뭐 그런 게 필요하겠죠. 자, 지금 보고 계신 장면은 보스전인데 이 기본 미사일이 데미지가 생각보다 약합니다. 그래서 보스전을 빨리 깨려면은 저 쫄들이 쏘는 이 미사일을 다 흡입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불을 뿜어야 이 보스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미사일을 그냥 피하는 게 아니라 미사일한테 다가가서 먹어야 됩니다. 근데 문제는 저 파란 거는 또 안 먹어져요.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 미사일만 흡입하면서 게임을 깨야 되는데 이게 파고들 수 있는 재미있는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드리는 특혜, 왼쪽 위에 아이디를 눌러주시고요. 설정과 그 다음에 교환 코드를 눌러주신 뒤에 happydragon을 적어주시면 아이템이 듬뿍. 자, 그러면 저는 알피지에 꽂힌 뽑기를 하면서 인사를 한번 드려... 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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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트라 레어! 아니, 울트라 레어 파포다! 조금 더 게임을 돌려보고 다음번에 가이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